반갑습니다. 양바리스타입니다. 오늘 이 tefal <laughs> tefal blender를 하나 샀습니다. unboxing 해보겠습니다. 음, tefal 칼을 주네요. 음, 이용하겠습니다. 음, 십오 센티미터. 오케이. 식도. 어휴, 어휴, 오케이. 박스가 엄청 큽니다. 개봉을, 아, 이거, 어, 십 년간의 약속, 뭐, 제품 수리 가능. 예. 예. 어, 울트라 블랜더 smoothie. 간단한 레시피도 있습니다. 음. 오케이. 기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저 누름봉. 음. 오케이. 음, 컨테이너가 하나만 있습니다. 어, 여유분 컨테이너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만 이천 알피엠, 천오백 와트. 어, 날이 여섯 개죠? 예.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육십 온스. 이 리터로 봤는데, 예, 용량은 이 리터입니다. 예. 여섯 가지가, 음, 기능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음. 컨테이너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예. 요거는 이렇게 해서, 그래서 누름봉 사용할 때, 예. 그 다음에 음, 요게 괜찮네요. 요, 그죠? 거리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꾹 눌러놓고, 예, 이물, 그 내용물이 튀지 않게, 예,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어, 쫙 하고 올라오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거는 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하고, 어, 요 부분이죠. 예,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그 몇 가지 blender를 썼는데, 바이타믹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저쪽에서 사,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 여기에 대한 내구성이 굉장히 좋, 좋은 편입니다. 근데 엊그저께 오늘 택배를 보냈는데 happycall 같은 경우 여기에 문제죠, 지금. 음, 내구성이 없어서. 예, 그래서 고무 타는 냄새, 플라스틱 타는 냄새가 사실, 어, 다음 영상에 happycall 에이에스 보내는 영상에 나오겠지만, 음, 이 부분에서 타들어간 냄새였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예, 이걸 다 분해를 해갖고 제가 확인을 했었거든요. 음, 하여튼 happycall 얘기는 happycall, 음, 그때 얘기를 하고, 음, 그 다음에 요런 룸, 음, 그죠? 요런 거치하는 깊이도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안정감을, 어, 더 느낄 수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본체에 이렇게 밀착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음, 음. 안정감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고, 그죠? 이렇게. 아이고, 음. 네, 택배 왔다. 여기 봉이 요렇게 들어가죠. 예, 그래서 요 공간 약간 있죠. 예, 그래서 요렇게 돌려주면 잘 섞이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음, 그게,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가, 예, 여기가 파온 것 같습니다.
이건 뭐야? 어허, 이게 사용감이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응? 이 사용한 흔적이 있습니다. 먼지가 껴있네요. 그죠? 먼지가 끼어 있습니다. 전원이 안 들어와서 지금 보니까 <laughs> 얘네들 봐라. 응? 사용한 걸 보냈네? 응? <laughs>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살다 살다 또 별의별 일을 다 보네. 아, 왜 이러지 물건 사면? 응?
아, 참 미치겠네. 박스를 딸 때도 이게 박스가 두 번 박싱이 돼 있어서 테이프로 음, 땄나? 두 번 돼 있죠? 어, 그래도 포장하려고 그랬거니 했는데 <laughs> 이게 없구나. 아, 참, 얘네들 골치 아픈 애들이네 또. 안 들어옵니다. 음, 에이에스 들어온 거 고장난 걸 보냈네요. 예. 이거는 사용한 흔적이에요. 예. 제가 받자마자 이거 두세 번 꽂았다고 여기서 먼지가 묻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아, 제가 한 오 분만 있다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예. 예, 이걸 꽂았다고 그래서 여기서 묻은 흔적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건. 예. 이건, 예, 이건, 그죠? 이렇게 지워도, 지워, 그죠? 이게 하루 이틀 묵은 건 아니죠? 그죠? 음. <laughs> 참나. 아, 다시 포장해야 되겠네. tefal. <laughs> 미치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이에스 보내, 이거 다시 보내야죠. 뭐 이거 전원 연결해도 작동이 안 하는 거예요. 뭐 썼던 걸 보내는 거예요. 예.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아, 자, 다시 박스에 넣었습니다. 이제 통화를 해봐야죠. 판매처하고 왜 이런 물건을 보냈는지. 예.